부여고등학교는 이십팔 일 전국 고교 최초 인공지능 에이아이 융합교육관 현판식 행사를 갖고 본격적인 교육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김지철 충남교육감을 비롯 조길연 김기서 충남도의원, 박상우 윤택영 민병희 부여군의원, 백명호 부여교육장 등 지역사회 인사들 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. 부여고등학교는 인공지능 과목과 여러 교과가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교육적 효과가 배가 될 수 있다는 취지에서 교과 교실을 재배치했고 그 결과 인공지능 융합교육관을 탄생시켰습니다.
네, 충남교육청 그 누굽니까?
이날 행사에서 김지철 교육감은 충남의 인공지능 교육 방향은 모든 학생과 선생님이 안정적으로 인공지능 교육 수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며 디지털 대전환 시기 충남형 인공지능 교육이 미래 교육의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전국에서 인공지능 교육이 가장 어, 우수한 이, 어, 최고 수준을 가지고 있는 충남 함께 만나서 그런 체계를 같이 구축하고 또 정보를 공유하는 일을 해가고 있습니다. 교육은
한편 황석연 부여고등학교 교장은 중소도시에 맞는 인공지능 융합교육을 특화시켜 교육 환경을 구성하고 내실을 기하여 프로그램을 운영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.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